여러분 안녕하세요. 따즈입니다. 엄청난 고난과 역경의 시간을 겪고 <laughs> 또 돌아왔어요. 저는 현재 9월달 현금 예산 120만 원을 기준으로 잡고 현금생활 진행하고 있고요. 첫 주에 얼마나 썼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번 달에 제가 시련의 시간을 <laughs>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들 데리고 운전을 하다가 주차되어 있다가 출발하려고 나갈 때 전봇대를 피하려고 하다가 옆에 가만히 서 있는 주차되어 있는 차를 들이박아서 와, 견적이 거의 1,000만 원이 나온 거예요. 다행히 보험 들어놓은 게 있어서 병원도 다니고 그러고 있는데 아이들은 다치지 않았는데 제가 이게 스트레스 때문인지 놀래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목이 좀 일자가 됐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물리치료도 받고 있고 보험 안 들어놨으면 그 1,000만 원 생돈을 그냥 갚을 뻔 해가지고 너무너무 자책도 많이 되고 반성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한 주였던 것 같아요. 남편이 출장 갔다 돌아오기 하루 전날 그래서 더 속상하고 뭔가 더 우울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이번 주에는 돈을 어떻게 썼나 보면 여기 선저축 3만 원, 선저축을 3만 원 미리 해줬고 5만 원 주유해줬고요. 아쿠아리움 가서 제가 상어 피규어를 하나 사줬거든요. 진짜 몇 개월 만에 사줬어요. 저희 아들이 상어를 정말 좋아하는 상어 러버인데 제가 좀 지출을 통제하고자 그동안은 상어를 사러 온 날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사주지 않겠다 하고 그냥 넘어간 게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이 날은 제가 상어를 사주기로 약속을 하고 간 날이어서 이렇게 상어 피규어를 지출을 해줬고요. 그리고 여기 3,300원, 4,900원, 3,200원 요거는 하나로 묶어서 12,000원을 입금해줬어요. 요거는 제가 카드로 지출을 해가지고 요렇게 했습니다. 배달, 8월 달에 배달 남편한테 주지 못했던 돈 16,000원 주었고요. 파란색으로 밑줄 그어놓은 거는 제가 지역화폐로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종량제 봉투도 사주고 요거트도 현금으로 지출을 했고요. 첫째 아이, 둘째 아이 코감기가 또 와가지고 병원에 5,400원 현금으로 지출하고 8,400원은 지역카드, 약국은 지역카드 사용이 되는 곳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지역카드로 사용을 해줬고 이번 주에는 제가 막 정신없어서 사고 난 거 처리하고 이러느라고 밖에서 보내는 시간이 좀 많았거든요. 병원도 다니고 이래서 바깥에서 좀 지출해줬어요. 그래서 서브웨이 가서 샌드위치도 사 먹고 그리고 여기 저희 집 주변에 라라라면이라고 한강라면을 끓여 먹을 수 있는 곳이 생긴 거예요. 제가 라면 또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<laughs> 라면 먹고 여기 또 햇빛 알러지도 심하게 다 올라왔는데 밀가루 먹고 햇빛이 조금 강한데 긴팔 긴바지 입지 않고 다니면 여기 피부가 이렇게 다 문제가 생깁니다. 아, 너무 불편해요. 그래서 지금 병원 가야 되는데 그냥 악으로 깡으로 버티고 있거든요. <laughs> 여기 햄버거 또 먹었고요. 차 수리가 29만 원이 나왔더라고요. 저희 차가 견적이 150이 나왔는데 거기서 제가 자부담해야 될 돈이 29만 원이 나와서 29만 원으로 엄청 오버가 됐어요. 차 수리는 제가 현금 예산에서 써주진 않았거든요. 왜냐면 어차피 또 운전자 보험에서 또 돈 받고 이러면 어느 정도 세이브가 될 것 같아서 그렇지만 표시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.
그리고 정형외과 2번 갔다 온 거 하고 또 라면도 한 번 가서 먹었고요. 그리고 첫째가 요즘 어린이집 가기 조금 어려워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. 주말에 제가 너무 재미있게 놀아주고 그러면 월요일 날은 꼭 이렇게 돌아가자고 얘기도 하고 다른 데 들렸다가 가고 싶다고 얘기도 하고 그래서 편의점 가서 한번 젤리 사줬습니다. 이렇게 지역 화폐는 55,200원이고 지금 여기 있는 돈들이 그런데 제가 이번에 사고 나고 이래서 돈 메꿔주려고 그냥 남아있는 돈은 다 입금해주고 여기 이렇게 잔돈만 좀 남겨왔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번 주 지출은 이렇습니다. 정말 사고가 나면 어마어마하게 돈이 들어가는 것 같고 제가 정말 조심조심 한다고 했는데 뭔가 너무 정신없이 여유 없이 다니다 보니까 이런 생기지 않아도 되는 사건, 사고가 생기는 것 같아서 정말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정말 이렇게 꼬여버리니까 되게 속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주는 요런 빡센 주입니다. 자, 이렇게 그러면 바로 또 예산 짜주도록 할게요. 자, 제 한 달 예산 바인더이고요. 두 번째 주 1일 예산 7만 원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 어른들 선물은 제가 또 다 해드렸기 때문에 자, 그러면 20만 원은 빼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건강에서 이번에 조금 이번 주에 2개를 빼줄까 봐요. 일주일에 10,000원 정도로 예산을 잡고 있는데 이번에 병원 갔다 온 것도 있고 그래서 2만 원 병원비 예산 빼줬고요. 그리고 자동차는 2만 원이 남아있지만 아직 채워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빼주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음식은 20만 원 남아있는데 6만 원 빼줄게요. 6만 원 빼줬고요. 식비 6만 원. 그리고 기타 금액에서 10,000원 빼서 추가로 선저축 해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예산에서 다 빼줬고 제 한 달 예산 바인더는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 앞에 거부터 다 지워주고, 진짜 벌써 이렇게 예산이 초과돼서 너무너무 속상합니다. 왜 이렇게 됐을까? 싹 지워줬고 채워줘 볼게요. 자, 이렇게 일주일 10,000원씩 제 개인 용돈 다 채워줬고요. 아까 2만 원 병원비, 그리고 생필품은 안 사도 되고 자동차도 안 넣어도 되고요. 그리고 6만 원 식비입니다. 그리고 기타 금액, 저축하려고 빼준 금액 총 이번 주도 16만 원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현금 예산은 이 정도고 여기서 10,000원하고 다음 주는 화요일 무지출 이렇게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산에서 2만 원만 빼주고 선저축 2만 원 해줬고요. 짠! 짠, 여기 46만 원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여기 저축을 해줄 건데 여섯, 30만 원하고 16만 원이고요. 자, 그래서 46만 원 더하기 2만 원, 48만 원 저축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제가 여러분 이렇게 영상으로 저축하는 거 되게 오랜만에 보여드리지 않나요? 그래서 여기 saving 박스에 먼저 저축해 줄게요. 진짜 또 1번부터 15번까지 채우는 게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<laughs> 여기다가 5만 원만 채워주고 있고요. 이번에 그 자부담비가 29만 원이 나왔잖아요. 그래서 거기에다가 돈을 좀 보태주려고 여기에 있던 17만 원을 따로 빼서 통장에 입금을 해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5만 원 두 번까지 채워줄게요. 제가 돈을 이렇게 별로 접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제 개인 취향이긴 한데 저는 그래서 A6 바인더를 좀 많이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saving 박스 10만 원 저축 끝났고요. 이얼리 바인더에 4만 원 채워줄게요. 이얼리 바인더도 지금 벌써 2주차인데 거의 다 채워주고 있는 것 같아요. 됐다. 한 칸 남았다. 그리고 세 번째 저축은 고정지출 저축해주는 건데 여기다가 조금 많이 채워줄까 봐요. 일단 잔돈부터 교환을 좀 해줄게요. 5,000원짜리 두 개 못 참아. 10,000원 넣어주고 여기다가도 5만 원 넣어줍니다.
속지를 좀 더 구체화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속지가 너무 없기도 해서 그냥 이렇게 했는데 하나 뭉뚱그려져 있으니까 자세히 제 지금 고정지출 또 따로 정리해가지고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10,000원, 20,000원, 30,000원, 40,000원, 50,000원. 됐다. 표시 다 해줬고요. 그래서 조금 더 고정지출 항목들을 채워나가는 맛이 있게 속지를 좀 더 세분화 해주도록 할게요. 저의 애정템 12주 저축입니다. 일단 20,000원, 그리고 25,000원, 여기 30,000원 더 해줄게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몇 주 저축, 몇 주 저축 이렇지만 그냥 몇 주가 아니라 몇 번 저축이 되는 것 같아요. 됐고 26주 저축이에요. 26주 저축도 지금 여기 맨 끝에 30,000원하고 35,000원 먼저 채워줄게요. 21번하고 마지막 주가 35,000원이어서 35,000원 됐다. 요렇게. <laughs> 이것도 제가 속지를 좀 여러 번 썼더니 조금 꼬질꼬질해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2주 채워줬고요. 마지막 가족 바인더에 남편 50,000원. 남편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항상 고맙기도 해서 남편 50,000원 해주고, 저도 이번에 그래도 진짜 고생했는데 마음고생까지 더 하게 돼서 <laughs> 50,000원 따로 해줄게요. 그래서 체크. 지금 여기 있는 거 제가 15만 원 다 그냥 통장에다 입금을 해버렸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그냥 또 다시 지워주고 <laughs> 50만 원 현금으로 모아줘야 되는데 빨리빨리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5만 원 체크까지 해줄게요. 자, 이렇게 됐고 5만 원. 그리고 베이비를 제가 속지를 하나로 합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첫째 아이랑 둘째 아이가 용돈을 보통 거의 다 비슷하게 똑같이 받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하나를 빼줄게요. 그래서 베이비에다가 아주 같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그 사고 나던 날에 저희 아버지가 저희 첫째랑 둘째 각각 10,000원씩 또 주셨는데 제가 그 돈도 그냥 가지고 있기보다 빨리 저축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바로 통장에다 넣어줬거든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아이들 넣어줬습니다. 클립도 다 채워주고, 자, 이렇게 오늘 48만 원 저축까지 다 해줬고요. 와, 진짜 여러분 까딱 잘못하니까 돈이 막 훅훅 나가는 거 보고 다시 한번 또 이런 돌발 상황이 생기지 않게 조심해야겠다고 다짐하는 한 주였고요. 여러분은 9월 첫째 주 어떻게 보내셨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. 여러분들의 일주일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과 더 재미있게 소통하면서 현금생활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고요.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9월 둘째 주도 화이팅 하시고 또 만나요. 바이!